72정을 찾겠다는 청와대 결정 이후 가장 바빠진 건 해경입니다. 선체 수색을 위한 전담팀을 꾸려 탐색 계획을 수립할 계획입니다. 해양수산부 등 관계기관과 협의해 외부 전문가 참여도 검토 중입니다.
일단 타겟을 이걸 잡아가지고.
전문 탐색 장비와 함정 배치 등도 서두를 것으로 보입니다.
현재까지 유가족들이 38년 동안 참았지만은 최대한 하루빨리 유가족 품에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내가 그날 왜 임종석 실장한테도 얘기했지만 안보실장은 이건 안보실장 되면 저 안보실장이 내 생각입니다 했잖아요.
국회 국정감사 등을 통해 청와대 결정을 이끌어낸 국회의원들도 원활한 탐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역할을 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그래서 그게 진짜 유족들에게 보내드릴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기쁘게 생각하고 유족의 품에 완전히 보내드렸을 때 그때 비로소 예우가 완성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무엇보다 유족들이 납득할 수 있는 선체 탐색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관계기관과 협의할 방침입니다.
시간이 걸리더라도 국가가 반드시 책임을 지고 그 사후 처리를 해드린다는 하나의 이 선례로 삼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의원들은 범정부 차원의 협조를 이끌어내기 위해 국회에서 목소리를 내겠다고 입을 모았습니다. 이 때문에 실제 탐사가 본격적으로 이뤄지면 국회에서도 어떤 방식으로든 논의가 예상됩니다. KBS 뉴스 정면구입니다.